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배당소득의 범위 볼게요. 배당소득은 뭐겠어요? 이자소득은 금전사용 대가로 돈 받는 거고, 배당소득은 수익분배 성격이에요. 저 밑에 나왔는데 수익분배. 배당이라는 건 뭔지 아시죠? 회사에 주식 투자해가지고 그 회사로부터 생긴 이익에 대해서 내 투자 지분만큼 나눠 갖는 거. 이런 것이 이제 수익분배의 성격인 거죠. 배당소득의 종류 봅시다. 첫 번째, 내국법인 또는 외국법인으로부터 받는 이익, 그 법인으로부터 받는, 이것으로부터 받는 이익이야. 그러니까 회사가 잘 돼가지고 이익을 나눠준다는 얘기겠죠? 또는 뭐 잉여금의 배분. 잉여금이 뭐예요? 벌어서 쓰고 남은 돈의 배분, 남은 거를 나눠주는 거, 또는 뭐 분배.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배당이겠죠? 주식회사가 투자를 받아서 이익이 나서 주주한테 나눠주는 거, 또는 남아있는 잉여금을 나눠주는 거, 이런 게 주식 배당일 거예요. 아니, 배당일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법인으로 보는 단체로부터 받는 배당금. 법인이나 법인으로 보는 단체나 둘 다 똑같은 거예요. 이것으로부터 받는 배당금을 받았다. 그럼 배당소득이지. 또는 분배금을 받았다. 이것도 배당소득이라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의제배당이라고 있는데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배당은 실질적인 배당이 아닌데 배당으로 보겠다라는 규정들이 있는데 우리가 여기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는 거니까 주석의 밑에 보시면 잉여금의 자본 전입으로 인해서 하는 의제배당과 감자, 퇴사, 탈퇴, 해산, 합병, 분할로 인한 의제배당 이런 것들이 열거가 돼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자세히 볼 게 아니니까 그냥 실질적인 배당이 아니지만 배당을 의제하는 몇 가지 규정들이 있더라. 이로 인해서 받는 것도 배당이다 라고 봐두시면 되겠네요. 중요하지 않고 네 번째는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지웁시다. 의제 배당인데 배당소득이겠지 이자소득이겠어요? 시험에서 나오면. 법인세법에 따라서 배당으로 처분된 금액. 이제 법인세법에 따라서 배당으로 처분됐다는 얘기는 이걸 이제 줄여서 인정배당이라고 하는데 인정배당이 뭐냐면 배당으로 보겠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법인세법을 배우지 않았으니까 알 수 없는 얘기지만 또 지문에 나왔으니까 이런 거예요. 법인이 벌어들인 소득을 이제 계산할 텐데 그게 법인세인데 무슨 일이 있냐면 법인세법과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의한 회계 처리가 서로 다를 때 이걸 조정하는 걸 보고 세무조정이라고 해요. 이런 세무조정으로 인해서 생긴 이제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유보도 있고 기타 사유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즉 지금 잘 이해 안 되셔도 괜찮아요. 법인의 소득이 누군가에게 빠져나갔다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외부로 나갔어.
그러면 이제 이 외부로 갔으니까 그 외부 사람한테 회사의 돈이 흘러갔으니까 이 사람한테 과세를 해야 되겠어요. 근데 누구한테 귀속이 됐느냐? 이게 주주한테 간 걸로 보겠다. 그런 걸 보고 배당이라고 소득 처분하는 거예요. 그럼 그 주주가 배당 소득이 생기는 거야. 또 어떤 경우에는 임원한테 귀속된 걸로 보겠다. 그럼 상여라고 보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상여금이 받은 걸로 보는 거야. 그런 걸 보고 인정배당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법인세법에 따라서 소득 처분을 했더니 이게 배당이라고 판명이 된 거야. 그럼 그 상대방, 그 귀속자의 배당 소득이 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인정배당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5번, 6번, 7번 읽어볼 필요 없고요. 8번이 자주 나오네요. 공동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 중에서 출자공동사업자, 그러니까 사업을 둘이 하나 봐요. 둘이 했으니까 공동사업이겠지. 이 둘이 한 사업에 발생한 소득인데 출자공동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이라고 했거든요. 이 사람의 손익분배 비율, 뭐 나하고 A라는 사람하고 5대5로 손익분배 비율을 갖고 있는데 이 A라는 사람이 출자공동사업자야. 이 출자공동사업자라는 얘기는 경영에 참여하지 않고 출자만 하는 사람, 결국은 돈 투자하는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 있고 A라는 사람이 돈만 투자한 사람인데 이익이 나면 절반씩 나눠 갖기로 한 거야. 이때 이 사람의 손익분배 비율은 무슨 소득이겠느냐? 그만큼 나눠 갖는 거는 뭐겠어요? 결국 투자한 거랑 똑같은 거잖아. 배당으로 보겠다 이런 얘기네요. 그래서 출자공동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은 배당소득이다. 그 다음에 9번 1번부터 8번의 소득과 유사한 소득으로서 성격이 수익분배의 성격이 있는 거 있다면 열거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모두 다 배당소득으로 과세하겠다. 그래서 얘도 유형별 포괄주의 형식을 취하고 있는 거예요. 이자와 배당. 이해되셨죠? 그래서 배당소득의 종류 보면 배당이야 뭐 배당 받는 거니까 법인으로부터 받는 이익 또는 잉여금의 배분, 법인으로 보는 단체의 배당금이나 분배금, 그 다음에 법인세법에 따라서 세무조정에 따라서 어떤 사람을 배당이라고 인정하는 거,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의제배당 빼고 출자공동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 여기까지가 배당이다. 그래서 이게 배당인지 이자인지만 잘 구분하시면 되겠어요. 또 이제 뒤로 추가로 쭉 배우게 될 이게 사업소득이냐 연금소득이냐 기타소득이냐 이렇게 열거시킬 때 아 이런 거 보면 배당소득이구나 라만 골라내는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출제됐던 문제를 볼게요. 이 정도만 암기하면 금방 다 맞출 수 있겠죠. 소득의 종류가 다른 걸 찾으래요. 내국법인으로 받은 이익 뭐야? 배당이잖아. 여기 분배금. 그 다음에 비영업대금의 이익 여기 있죠. 비영업대금의 이익 이자소득. 저축성 보험의 보험차익 이자소득. 국가가 발행한 채권 증권의 이자와 할인액 이자소득. 그 다음 14번 배당소득을 해당하지 않는 걸 찾으래요. 법인으로 보는 단체로부터 받은 분배금 배당소득. 공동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 중에서 출자공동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 배당소득. 법인세법에 따라 배당으로 처분된 금액 인정배당 배당소득. 저축성 보험의 보험차익 이자소득. 그 다음에 15, 다 똑같이 14, 15번이겠죠. 63회 거 볼게요. 이자소득으로 볼 수 없는 거. 국가가 발행한 채권 증권의 이자잖아. 이자소득이겠지. 외국법인이 발행한 채권의 이자잖아. 이자소득이겠죠. 비영업대금의 이익, 영업을 주로 하지 않는 사람이 남한테 돈 빌려주고 받는 거 이자소득. 계약의 위반을 원인으로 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지급받는 손해배상금에 대한 법정이자. 이거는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죠. 뒤에 나중에 기타 소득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이라 아닌 나머지는 다 기타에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73회 거 봅시다. 소득세법상 이자소득으로 볼 수 없는 거. 사채이자. 회사채 이자. 이자소득이 있죠. 2번 빼고 채권증권의 환매조건부 매매차익 여기 나왔죠. 환매조건부 매매차익 여기. 그 다음에 비영업대금의 이익 다 이자. 그리고 2번 연금 계좌에서 연금 외 수령한 소득 중에 운용수익. 무슨 소득이 있어요? 뒤에 안 배웠지만 연금소득에서 나와요. 자, 이 정도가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구분하는 거. 그리고 이제 뒤에 또 가보면 다른 소득하고 다 연결시켜서 다음에 소득의 종류가 맞는 거 이렇게 찾아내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